다른 데서 해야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모입니다. 오늘도 돌아온 시간은 라이더 시간입니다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차로 랜덤이에요. 무슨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?
절로 가라고.
형아 소리 어디로 가냐고요?
아니, 밖으로.
싫다고요.
내 유튜브 찍을 거면 밖으로 가라고.
아, 싫다고.
형도 유튜브 찍을 거라고. 야, 형아 모비진 해줬잖아. 야, 항지웅 빨리. 아, 빨리 일러야지.
왜?
아, 말 안 듣잖아.
죄송. 빠이빠이. 여러분, 형아가 유튜브 찍지 말래서 죄송합니다, 여러분. 형아 나쁜 형아.